그러나 10월 달이면은 무언가가 짚어진다. 무언가가 만져진다. 무언가가 나한테 손에 짚혀진다는 얘기죠. 네. 안녕하세요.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입니다. 여기는 잠실입니다. 반갑습니다. 날씨가 이제 가을로 이제 다 접어드는 그런 기운이 들죠. 네, 저녁에는 좀 약간 쌀쌀한 듯 합니다. 자, 오늘은 네, 쥐띠 10월달 총 운세를 나이별로 봐드리겠습니다. 자, 84년생 42살 갑자생 쥐띠입니다. 72년생 임자생 54살, 60년 경자생 66세 쥐띠, 48년생 무자생 78세 쥐띠입니다. 이 네 분들을 지금 봐드리겠습니다. 갑자생 42살, 이분들은 굉장히 총명하고 영특하고 네, 아주 바람직하게 살려고 노력하시는 분 중에 다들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죠. 이런 분들은 굉장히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10월 달에는 이 갑자생이 지금까지 꽉꽉 맥혀 있던 게 조금 수월하게 네, 뭔가가 좀 네, 인간의 이제 바람들이 다 불었던 분들이에요. 그래서 내가 무언가를 좀 짚어서 가고 싶은데 짚어지지가 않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마음 아픈 일도 많고 속상한 일도 많고 네, 섭섭한 것도 많고 네, 인간관계에서 하리 제사 주작이 놓고 네, 여러 가지 문제점이 많죠. 그러나 10월 달이면은 무언가가 짚어진다. 무언가가 만져진다. 무언가가 네, 나한테 손에 짚혀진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이렇게 가는 걸로 그렇게 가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54살 이런 분들은 임자생들은 굉장히 지금 어떤 보이지 않는 10월 달에는 바람이 분다. 신의 바람. 그 다음에 조상의 바람이 들어온다. 그래서 내가 지금까지 이루어 놓았던 거라든가 아니면 이루어질 것 같은 그거를 계획을 세워서 가시는 분들은 네, 신의 바람이 불면서 삐거덕삐거덕 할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60년 경자생 66세 이런 분들은 네, 굉장히 어렵고 힘들었었다 지금까지. 그래서 굉장히 뭐라 그럴까, 발버둥 쳐도 뭔가가 이루어질 수 없는 분들. 근데 이런 분들은 을사년이니까 뱀띠 해운년이잖아요. 겉은 좋은 것 같으면서도 속에서는 받아들이지 않는다 그래요. 받아들이지 않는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조금 네, 흘러가는 대로. 뭐 이런 분들은 10월 달에 네, 뭔가가 조금 지금까지 답답했던 게 조금 풀어지는 형국이다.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뭔가가 금전 문제, 인간관계, 사업관계, 영업관계 이런 분들이 조금 풀어질 듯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48년생 무자생, 네, 78세 이런 분들은 뭔가가 올해 다 됐다가도 이상하게 뻐그러진다. 그러면서 집안에 자손으로 내가 손해를 볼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 금전적인, 네, 아니면 문서로 내 손해를 볼 수 있다. 그거를 자손으로 인해서 그런 상황이 된다면 미리 대처할 수 있는 시기다. 네. 또 내가 며칠이라도 또 빨리 손을 써서 네, 그거를 네, 막고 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내가 속이 상해야 된다. 10월 달에는 인간으로, 그 다음에 가족으로, 그 다음에 자손으로 내가 갈 수 있다라고 보면 관재도 있습니다. 관재. 그래서 이 통틀어서 이 쥐띠 분들은 관재도 있고, 근데 관재에 너무 휘말려가지고 가시는 분, 모든 만사는 전부 다 내가 송사를 하든지 송사를 내가 당하든지 뭐 어떻게든지 관재지 않습니까? 이 관재가 있으면 재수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또 이제 막혔던 분들이 10월 달에는 조금씩 뭔가 손에도 잡혀지고, 그 다음에 뭔가가 조금 풀려지고, 무언가가 조금 10월 달에는 빛이 좀 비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0월 달에는 좀 약간의 이제 뭐 계절상으로 이제 또 변덕이 있잖아요. 감기, 그 다음에 코로나가 요즘에 유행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코로나 예방 접종 잘하시고 건강하세요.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